안녕하세요. 미국 교육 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도 교육 컨설팅 전문가 김형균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영균입니다.
합격증 받아보는 시즌. 이미 3월 말이 될 테니까 이렇게 되면 그러면 받아보실 건 다 받아보셨을 겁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welcome session도 준비하셔야 되고 그 합격증 받아보신 것들에 대해서 마음가짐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가장 중요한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돈 얘기, 오늘은 돈 얘기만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좀 무겁습니다, 마음이.
아, 자, 그 Financial Aid가 어떤 골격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저희가 앞쪽에서 몇 주에 걸쳐 가지고 다 말씀을 드렸으니까 다 많이 네네 들으시기 바라고요.
네네. 그거 못 들으신 분들은 찾아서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 됩니다. 네.
자, 학교에서 합격증이 오면서 거의 동시에, 요새는 온라인에는 동시에 포스팅을 하고 많은 학교가 늦어도 일주일 안에 Financial Aid Offering Letter라는 게 옵니다.
네. 네.
즉 합격을 하였는데 우리 학교의 학비를 내가 이렇게 도와주겠다라는 연락이 오는 겁니다.
그렇겠죠.
네. 그래서 Financial Aid Offering Letter가 오는데 문제는 뭐냐? 각 학교마다 단어를 다른 단어들을 많이 씁니다. 네. 그리고 포맷도 다르고요.
네.
Wording을 쓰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
그건 그러면 학교마다 다 틀린가요?
학교마다 일부러 틀리게 쓰지는 않겠지만 어쩌면 일부러라도 헷갈리게 만들려고 하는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찬찬히 읽어보셔야 되겠네.
아주 찬찬히 열심히 비교 분석을 하지 않으면 도대체 어느 학교에 얼마가 드는지 모르고 갔다가 어머, 이게 이런 말이었나? 아니었는데 그러고 다시 읽어보면 맞아, 그랬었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을 만납니다.
그러면 이렇겠네요. 그럼 합격 통지서가 만약에 한 5군데에서 왔다.
네.
그럼 5군데를 선정을 할 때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그 기준치의 하나가 Financial Aid offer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비교해 보시는 것도 방법일 거예요.
네. 네. 그거는 꼭 비교해 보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이 학교를 A라는 학교로 보내는 데는 얼마가 들고 B라는 학교로 보내는 데는 얼마가 들고 이런 걸 따져보셔야 되는데 그래서 하나하나 일단 학교마다 양식이나 wording이 틀릴 수가 있으니까 찬찬히 읽어보시라는 얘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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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그 wording을 읽으시면서 자, 네 가지 숫자는 확실하게 뽑으셔야 됩니다.
어떤?
첫 번째, 학교에서 cost of attendance가 나옵니다. 우리 학교 다니려면 얼마가 든다.
그렇죠. 네.
등록금 얼마, 기숙사비 얼마 등등등등 해가지고 방학 때 제외한 8개월 반 동안 이 돈 없으면 못 산다라는 cost of attendance를 학교에서 COA라는 단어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그 숫자를 딱 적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뭘 챙겨보시는 거면 offering 중에서 grant, scholarship 이라는 이름이 붙은 것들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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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공짜 돈입니다.
그렇죠.
받으면 먹고 땡깁니다.
네.
그래서 네, 그런 것들을 쭉 그게 grant가 그 grant에도 여러 가지, 그러니까 grant 하나 얼마 딱 그랬으면 좋겠는데 어떤 학생들 같은 경우는 Pell Grant 나오지, SEWP grant 나오지, Supplemental Educational Opportunity Grant 나오지, 그다음에 Cal Grant 나오지, 뭐 학교 alumni grant 나오지, 뭔 grant 나오지, 뭔 grant 나오지, grant 이름만 일곱 여덟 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학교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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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근데 뭐 캘리포니아 거주민이라도 타주에 있는 학교로 가면은 Cal Grant는 기대 못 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뭐 등등 여러 가지 그게 나오는데 그런 것들 중에 grant나 scholarship이 붙은 것들은 다 따로 모아가지고 한 덩어리로 모으셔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얼마인지를 이제 합산을 해보셔야죠.
그렇죠. 그리고 학생들에게 오는 student loan과 work-study offering이 있습니다.
음, 네,
그 self-help라는 단어로 표현하기도 하는데 학생이 하는 그 loan과 work-study 부분이 offering이 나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남는 것이 이제 부모님이 내셔야 될 family contribution의 parent contribution의 개념입니다.
그렇죠.
네. 근데 이거를 자세히 읽어보지 않으면 그런 것들이 서로 아래 위로 마구 섞여가지고 헷갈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걸 왜 그따위로 해놨을까요? 좀 일목요연하게 정리 좀 해놓지.
일목요연하게 하면은 너무 쉽게 판단하잖아요.
그래서 공부를 하게 한다.
<laughs> 네.
그 학교에서.
네.
네.
그리고 학교마다 일부러 헷갈리게는 아닐지라도 자기네들 생각에는 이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해서 이거 먼저 쓰는데 그 순서가 학교마다 다르기 때문에 헷갈립니다.
음, 음, 네.
그래서 그거를 잘 분석을 안 하시면 안 되고 그 중간에 지금 요즘 그렇게 쓰는 학교들이 꽤 많이 있는데 PLUS loan이라는 offering이 섞여 있습니다.
네. 네. PLUS loan은 뭐예요?
PLUS.
PLUS.
그게 plus인데 짧게 해서 plus라는데 Parents Loan for Undergraduate Study입니다.
네. 네. Parents 뭐라 그러셨어요?
Parents Loan for Undergraduate Study.
네. 그러니까 부모가 돈, 빚내 갖고는, 네.
그렇죠. 부모님이 받는 빚입니다.
네.
이건 student loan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네.
Student loan은 이자율도 싸고 조건도 좋습니다.
음,
근데 PLUS loan은 이자율도 비싸고 조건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렇더라도 없으면 이거라도 내야지 뭐.
네.
네.
근데 그 PLUS loan을 여러 가지 grant 사이에 살짝 섞어 놓으면은 grant 계산하다가 그걸 grant인지 알고 계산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음. 이 parents loan은 담보가 있어야 돼요?
담보 없어도 됩니다.
아, 이거는 unsecured이구나.
Credit record만 보고 줍니다.
네, 네.
아주 크레딧이 좋아야 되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음, 그렇죠.
하지만 나쁜 건 없어야 됩니다.
네.
네. PLUS loan 거부당하는 경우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저희가 근데 그래서 그 PLUS loan이 어딘가에 섞여 있으면 그 PLUS loan은 parent contribution으로 따로 빼야 됩니다.
음,
지금 UC들 학교에서도 parent loan을 중간에 섞어가지고 마치 우리가 다 도와주는 것처럼 offering letter를 쓰는 학교들이 꽤 많습니다.
네. 그 잘못하게 되면은 최종 학비 합산 계산이 잘못 나오겠네요.
네.
네.
어? 나 이거밖에 안 드네? 라고 했는데 PLUS loan이 위에 섞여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네. 그거는 당연히 그렇게 되면은 family contribution으로 빼야 되겠죠.
네네. 근데 PLUS loan을 써가지고 parent contribution을 제로로 만들었으면은 위에 내 loan이 섞였나 보다라고 알 건데 parent contribution이 1만 불이 있었는데 위에 PLUS loan이 또 1만 불이 더 섞여 있었어.
음, 음, 음.
근데 내 포션이 2만 불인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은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 그 구분을 지어가지고 이게 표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응?
네.
첫째, 학교 이름 쓰고, 응? 그 다음에 grant 쓰고, grant 밑에 종류별로 쫙 쓰고, 네.
그렇지. 그러니까 엑셀로 정리를 하세요, 이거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학생 loan도 Perkins loan도 있고, unsubsidized Stafford loan 무슨 그것도 이름도 다 다릅니다.
음,
Federal Direct Loan이라고 하는 데도 있고, Stafford loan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뭐 학교마다 교묘하게 단어들을 마구 섞어 쓰기 때문에 요거를 잘 분석하지 않으면 뭐가 뭔지 모릅니다.
음, 음. 그 subsidized loan이라는 거하고 unsubsidized loan이라는 거하고는 정확히 지금도 헷갈려요, 저는.
Subsidize는 졸업할 때까지 이자를 정부에서 내주는 거고 unsubsidize는 졸업할 때까지 이자는 발생하는 겁니다.
음. 아, 받지 않는 거. 아, 발생은 네.
발생이 합니다. 발생은 하는데 pay는 졸업하고 하는 겁니다.
졸업하고 하는 거.
네.
그게 unsubsidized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그런데 별로 차이 안 두셔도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왜 학생이 재학 중에는 이자율이 굉장히 싸기 때문에 뭐 졸업할 때까지 이자 다 합쳐봤자 한 돈 100불밖에 안 됩니다.
네. 음. I see. 네, 네.
그러니까 뭐 subsidize가 unsubsidize가 굉장히 좋은 loan이기 때문에 무조건 다 받으시면 됩니다.
음. 그거는 일단 받을 수 있는 대로 받자는 거고.
그러다가 뭐 보면은 뭐 Perkins loan도 있지, 뭐 school loan도 있지, 뭐 별의별 loan들이 다 많습니다.
음, 음, 음.
이리저리 섞여가지고 있는데 그거는 잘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런 loan들을 갖다가 여러 개를 한꺼번에 받아도 되나요?
네.
그냥 다 여기서 받고 저기서 받고 이런 식으로.
네, 다 process 할 수 있는 법 다 나와 있습니다. 예.
오케이, 예.
저희한테 와가지고, 학생이 loan을 process를 잘 못해요. 그러면 저는 이제 애들을 불러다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음,
내가 볼 때는 이 loan processing을 못하는 애는 대학 갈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음,
컴퓨터를 하나 주면서 네가 한번 해봐라.
음, 음,
그리고 문을 딱 닫아놓고 30분 있으면 못하는 놈 한 놈도 없습니다.
음, 음,
집에서 하라 그러면 나 못하겠어 라고 얘기합니다.
네.
왜?
엄마니까.
세 줄 이상 읽어보질 않기 때문에.
음, 음.
<laughs> 네.
엄마는 짜증내도 되니까. 네.
그래가지고 딱 집어넣고 문 딱 닫아버리면은 30분 안에 다 마치고 나옵니다.
음, 그렇지.
그래서 <clears throat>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그래서 parent contribution을 보면서 parent contribution과 학생의 loan의 비율을 보면서 해야 되고, 다음에 이제 거기 이제 work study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Work study offering이 나오는데, work study offering이 이제 적게는 한 1,500불에서부터 많게는 한 8,500불까지 나오는 학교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네.
Work-study 8,500불 나와도 애들이 첫 해에 8,500불 일할 수 있는 애 거의 없습니다.
첫 해에는요.
네.
왜 그래요, 첫 해는?
애들이 일단 대학 생활에 적응을 못했고, 그리고 1학년 때는 잡을 잡아봤자 그 minimum wage job밖에 안 잡힙니다.
음, 네네.
근데 그 8,500불 오퍼를 해놓으면 오퍼 해놨기 때문에 이거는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애가 일을 해야지 돈을 주는 겁니다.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어떤 학교들 같은 경우 그 work-study portion을 아주 과다하게 8,500불씩 9,000불씩 잡아놓고 우리는 너를 다 도와줬다라고 해가지고 부모님 contribution이 굉장히 적은 것처럼 보여주는 경우도 있으니까 굉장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음, 음. 거기에 이제 9,000불이라고 적혀 있다고 하더라도 그 9,000불이란 건 상황에 따라 틀려질 수가 있는 액수가 되겠네요.
네, 그래서 저는 3,500불 이상이 올라가는 work-study는 아, 이건 parent contribution이라고 생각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계산하는 편입니다.
아, 가이드라인은 3,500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학교에서 쭉 다 offering을 해서 그럼 받은 거를 이거 읽어보고 저거 읽어보고 이거 읽어보고 저거 읽어보고 아무래도 안 되니까 그걸 한 장으로 딱 worksheet, 그 스프레드시트로 딱 정리를 하시면은 눈에 보입니다.
음, 음. 맞아. 이게 엑셀 작업이 필요해요, 그럴 때는.
네.
네.
눈에 그걸 보시고 아, 이 학교는 얼마가 들고 이 학교는 얼마가 들고 실제 나의 부담은 얼마구나 라는 거를 학교별로 비교를 하시면서 그래, A라는 학교에는 내가 이 정도 돈이 드는데 B라는 학교를 가면 내가 얼마를 더 내야 되는데 내가 얼마를 더 내고라도 그 학교를 보낼 가치가 있겠는지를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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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여기서 질문이요.
네.
그렇게 엑셀로 지금 각 학교를 비교를 했어요.
네네.
이거를 부모님들께서 보시고 아이하고 상의할 필요가 있어요? 아니면은 어때요?
저는 1차 정리하시고 부모님이 그 의미 분석을 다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학생과 분명히 상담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숫자를 놓고, 네.
네.
돈 얘기는 이게 부모님들이, 야, 니는 공부만 해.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알아서 땅 팔고 소 파서라도 알아서 할게. 이게 또 우리 스타일이라서,
근데 그 스타일을 하시는 분들이 보통 financial aid 접수는 야, 이게 전부 영어잖아. 네가 해. 그리고 팽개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비록 그게 좀 거북할 수도 있겠지만, 네.
<laughs> 네.
그래도 숫자를 놓고 아이하고 상의할 필요는 있다.
네. 그 상의를 하지 않으면은 보내놨는데 애가 loan processing을 안 합니다.
어, 근데 이런 상의를 할 때 애는 C라는 학교를 가고 싶어요.
네. 네.
근데 C라는 학교가 보니까 부모님 입장에서는 학자금 관련이 제일 인색해.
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제가 아주 그러니까 A student, B student 둘을 제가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비교를, 네, 네,
자, A student가 알파와 베타라는 학교를 붙었습니다.
네.
B student도 알파와 베타라는 학교를 붙었습니다.
똑같이.
네. A student에게 알파라는 학교는 grant를 굉장히 많이 줬는데 베타라는 학교는 grant를 거의 안 주고 돈을 거의 다 내라 그랬어요.
네. 인색하게 나왔구나.
네. 그런데 이 학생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음,
돈 많이 주는 학교는 꼬진 학교, 돈 안 주는 학교는 좋은 학교.
음, 음.
죽어도 베타를 가겠다고 우기고 있었습니다.
그건 자기 실력은 생각 안 하는 것 같은데요.
뭐 아무튼 간에.
네.
근데 B라는 학생은 똑같이 알파 베타를 붙었는데 거꾸로 나왔어요.
음, 음,
알파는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야 되고 베타는 돈이 적게 드는 학교를.
어, 어, 어.
그러니까 이 B라는 학생은 어떻게 하느냐?
음.
알파는 좋은 학교, 베타는 꼬진 학교.
거긴 또 거꾸로가 됐네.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 A 학생과 부모님을 만나가지고 이런 경우도 있다 그러니까 안 믿어요.
어, 그 반대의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 그러는데 믿질 않는다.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육자 면담을 시켰습니다.
그런 상황이 나왔던 학생들과 함께, 네.
네. 마주 보여줬습니다.
음,
마주 후다를 다 깐 거죠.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알파라는 학교에서는
음,
A, 네가 우리 학교랑 잘 맞는다고 생각했고, 베타라는 학교에서는 B, 너를 우리 학교랑 잘 맞는 애라고 생각을 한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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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쪽 학교에서는 너랑 잘 안 맞는다고 생각한 거다.
음, 음,
그런데 니들은 너 싫어하는 여자들만 좋아하고, 너 좋다고 따라다니는 여자들은 다 바보 같은 년이라고 그러고, 그렇게 살아서 되겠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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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확 온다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네.
네.
그래가지고 그걸 까가지고, 그래가지고 맞는 choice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각자 그러면은 그 자기 사랑한다는 여자와 결혼하겠다는 그런 결론이 난 거죠, 그러니까.
네. 근데 그걸 까기 전에는 절대 안 믿었습니다.
어. 그 저쪽에서는 이 학생이 우리한테 맞는다 그래서 최고의 오파를 했는데 이게 워낙 잘 막 그냥 그렇게 속없이 따라다니니까 저 여자는 눈에 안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네.
<laughs>
헤픈 여자다라고 생각하고 자기한테 튕기는 여자가 저 여자가 뭐가 있으니까 튕기겠지 하고 이게 엉뚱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엉뚱한 생각을 한 거죠.
어, 그렇구나.
보통 그래서 돈 안 주는 학교는 걔가 그냥 안 왔으면 하는 학교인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 판단으로는 그 성향이 우리랑 안 맞는다라고 보는 거죠.
우리랑 안 맞는다고 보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러니까, 학생이,
음,
그 합격증, 이 원서를 내는 순간, 원서에 학생들은 뭐라고 쓰죠?
네, 네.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하고 구애를 합니다.
그렇죠. 그렇고 러브 편지를 러브콜을 보내죠.
네.
네.
합격증이 오면은 학교에서도 I love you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음, 그렇죠. 그 와라고.
Financial aid가 오면은 I love you this much 하고 온 겁니다.
음. 이만큼 너를 사랑하니까 와라.
<laughs> 네.
이 얘기가 되는 거죠.
네. 그렇게 비교하시면 좀 쉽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게 그런 점에 있어서는 얘네들이 왜 이렇게 나오는지 분명한 판단 기준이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여자가 시집을 갈 때 시부모가 나를 이뻐하는 시댁에 가면은 좀 살기가 좀 편합니다.
음, 사랑받죠.
네.
네.
나를 죽어도 미워하는 시댁에 가가지고 참 살기 힘듭니다.
음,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대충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합격을 시켰는데 너 웬만하면 우리 학교 오지 마 라는 학교에 가가지고 고생하고 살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근데 이제 그 부모님들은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financial이 좀 부담이 덜한 학교를 갔으면 좋겠는데 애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financial aid를 인색하게 주겠다고 나오는 학교를 가겠다고 우겨요.
네.
그런 설득 작업이 쉽진 않을 것 같은데요.
뭐
그때도 결국은 아이들 의견에 결국은 따를 수밖에 없는 건가요?
끝까지 우기면 할 수 없죠 뭐.
그렇지 뭐 지가 가겠다는데.
네.
네. 아무튼 그런 숫자와 관련된 돈과 관련된 얘기도 정작 당사자인 학생하고 부모님이 툭 까놓고 얘기할 필요는 있다.
네.
네.
그런데 그거를 그냥 보면서 내가 느낀 대로 본 대로 느낀 대로 튀어나오는 대로 바로 말씀하시는 건 절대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음, 음,
적어도 적어도 하루 전에 미리 준비를 하시고 다 분석을 해서 내가 의미 부여를 다 하고 내가 생각할 거 다 생각한 다음에 정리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학생과 그거를 같이 보시면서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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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에 그 도표를 아이들한테 보여줄 때 뭐라고 얘기를 시작하면 좋아요?
네.
야, 내가 이게 정리를 해봤더니 이거 이렇게 나왔다. 너 한번 볼래? 뭐 이래야 되는 거예요?
네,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 정도면요.
네. 네가 지금 갈 학교들이 내가 드는 비용이 이렇다라고 정리를 해가지고 같이 분석을 하는 게 좋죠.
음, 음. 이거 내가 정리했는데 너 한번 보면서 넌 네 생각은 어떤지 한번 들어보자. 뭐 이 정도.
네.
어,
저는 학생들이 apply 하기 전에 미리 그걸 보여줍니다.
아, 아.
네가 이 학교 가면 얼마 받을 거고 저 학교 가면 얼마 내야 되고 저 학교 가면 얼마 내야 될지 미리 분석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미리 염두에 둘 수 있게끔.
네. 그런데도 네가 죽어도 이 학교를 가고 싶니? 라고 미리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가장 난감한 건 이거겠네요. 야, 이 도표를 짰는데 한번 볼래? 그랬을 때 그냥 아버지 맘대로 하세요. 이러면 이게 참 난감하겠네, 이게.
그거는 잘못 키우신 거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아니, 뭐 내가 그 대학 가서 공부하는 것도 아닌데.
<laughs> 네.
그렇구나.
네.
네. 아무튼 부모님들께서 이 financial aid 문제만큼은 이건 애한테 맡길 일이 아닙니다.
네.
이거는 우리들 responsibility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뭐 엑셀을 열고 하나하나 이렇게 정리를 하셔서 네, 아이들이 정리를 하겠지라고 생각도 할 것도 아니고 이건 아이들 몫이 아니니까 이걸 펼쳐들고 한번 상의를 해보시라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고 나서 큰 돈은 아니지만 보통 50불, 100불, 150불, 200불 정도의 얘기지만 돈 얘기를 또 하나 해야 됩니다.
음.
자, 5월 1일까지 뭘 해야 되느냐? Intent to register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내가 그 학교를 가겠다.
네. Intent to register를 해야 되는데, intent to register를 할 때는
음.
꼭 non-refundable deposit을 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50불, 100불인가요?
네.
네.
학교마다 다릅니다.
음, 음.
비싼 학교 500불까지 받습니다.
어유.
그런데, 그러니까 학생한테, 야, 너 그 ITR? 어떤 학교는 SIR이라고 부릅니다.
음, 음.
Statement of Intent to Register.
네.
SIR이라고 부르는 학교도 있고 ITR이라고 부르는 학교도 있는데 아무튼 그 학교로 가겠다는 의사를 밝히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너 그 학교에 가겠다고 얘기했어. 그래서 애가 어 했어. 그러면 안 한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왜요?
엄마 credit card 주세요. 그래야지 한 겁니다.
아, 예, 예, 예.
<laughs> 네.
아, 결제를 해야지. 네.
Credit card 달라고 소리 안 했으면 안 한 겁니다.
그렇지. 결제가 나와야지.
예.
네.
근데 어떤 학교에서는 일정 학생들에게 그 fee를 면제시켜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Waive도 돼요?
네, waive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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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많지는 않지만. 그랬을 때는 그것이 intent register가 됐다라는 페이지를 프린트를 안 해놓으면 안 되십니다.
아, 그것도.
네.
네.
Credit card charge가 나오면 그 bill을 가지고 학교에다가 얘기를 할 수 있지만 면제를 받은 경우에는 그 프린트된 페이지가 없으면은 나중에 주장을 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죠. 음. 뭐, 자료가 없지. 자료가 없지.
예.
네.
그래서 intent register를 한다? Credit card를 달라 소리를 안 했다? 그러면 의심하셔야 됩니다.
음. 그렇지. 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 했냐 해서 물어봐서 했다고 얘기하더라도 돈 달라는 얘기 안 했으면 안 한 겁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돈 달라는 얘기 안 하면 안 한 겁니다.
그러니까요. 네, 돈 달라는 얘기를 가 나왔어야 정리가 된 겁니다.
네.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오늘은 계속 돈 얘기만 했네요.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laughs> 네.
예. 그리고 이런 역할을 일단 그 합격 증서를 받아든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꼭 해주셔야 되는 문제니까.
네.
네. 그리고 이거는 해야죠. 이거 뭐 얼마가 드는지는 알아야 우리가 애를 갖다가 대학을 갖다가 보내는데 염두에 두는 거 아닙니까?
얼마가 드는지를 딱 볼 때 기본적으로 내가 앞으로 4년 동안 내리 이 일을 할 수 있겠는지, 애가 둘이면 내가 겹쳐서라도 8년 동안 이 일을 할 수 있겠는지 고민하시면서 결정하셔야 됩니다.
음, 그렇지. 음, 음. 이게 죽음입니다. 이게 고등학교만 졸업하면은 지가 알아서 하겠지. 미국도 부모님들이 그 머리를 쓰셔야 되는 부분이 많은 거죠.
노력하셔야죠.
그러니까요.
노력하셔야죠.
네. 방법은 있습니다.
네.
네, 방법은 있는데 대신 찾지 않으면 막막한 거죠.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오늘은 내내 그냥 돈 얘기만 했습니다. 아무튼 뭐 이왕이면은 합격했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네.
이 기쁨을 제대로 이어가려고 그러면은 이런 사전 준비들이 다 되지 않으면 나중에는 참 갑작스러운 당황스러움이 되거나 난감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한번 짚었습니다.
네. 부모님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애 많이 쓰셨고, 조금 더 가셔야 됩니다. <laughs> 네, 아주 선에서 놓지 마십시오.
네.
네, 자, 오늘도 교육 컨설팅 전문가 김영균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